어스름도 없는 한밤중 불이 켜진 수상한 건물. 야심한 어둠을 틈타 뭔가 일을 벌이는 사람들. 말 한마디 없이 물건을 풀어 헤치는데 이 수상한 곳에 잠입한 최형욱 리포터.
여러분, 제가 오늘 아주 중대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비밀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떤 중대한 업무냐고요? 사실은 제가 택배 하나를 주문을 했는데요. 이 택배가 오매불만 기다려도 목이 빠지게 기다려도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찾으러 왔습니다. 이곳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아, 이 그 고작 택배 하나 찾으러 이 새벽에 여기까지 왔다고요? 그나저나 눈에 띄는 거라곤 가득 쌓인 상자와 일손바삐 놀리는 사람들뿐. 여기가 대체 어딘가요?
어? 저 택배 찾으러 왔습니다.
어, 고객님, 여기는 택배 찾는 곳이 아니에요.
그럼 뭐 하는 데인가요?
어, 여기는 우편 집중국인데 우체국에서 접수된 우편물을 구분, 구분해서 배달할 수 있도록 전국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에요.
아, 우체국이 아니라 우편 집중국이래요.
전남 서남권 우편물류 네트워크의 중심 영암 우편집중국. 전국에서 보내온 우편물을 모두 모아 목포, 무안, 신안, 해남 등 아홉 개 시군 우체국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아, 이거는 무겁다. 어, 무거워. 우와.
일도 도우며 택배도 찾겠다고요? 도와준다니 말릴 수도 없고 사고나 치지 않을까 노심초사 발걸음이 잘 안 떼지는 건 왜일까요? 으쌰 으쌰, 아직 택배는 못 찾았수?
아, 너무 큰데. 아. 우와. 우와. 와. 가분한데?
수많은 우편물을 분류해 동트기 전 우체국으로 보내줘야 하는 미션이 매일 벌어지는 이곳. 때문에 이곳의 하루는 언제나 일찍 시작됩니다. 풀어지고 구분되어 다시 모이는 삼 단계 프로세스 가동.
물건들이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
아, 그러죠. 여기서 물건이 투입이 되면 위에서 스캐너에서 바코드를 읽어서 구분이 되는 겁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일, 이 층으로 구분되는 업무. 차례로 올라온 상자들은 새빨간 빛을 발하는 스캐너 밑으로 줄지어 들어갑니다.
이쪽 보이는 카메라에서 등기 바코드 읽어가지고 그 해당 해당 주소하고 우편번호로 지정된 이쪽 밑에 보이는 구분 칸으로 구분되는 겁니다. 음. 바코드 내에 그 정보가 다 들어있는 거죠. 이 우편물에 대한 정보가요. 발송인하고 이게 수취인 다 정보가 들어있는 거죠.
어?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너는 이름이 뭐니?
와, 진짜 빠르다. 산정동, 용당동, 여간 신기한 것이 아니구먼.
형욱 리포터 눈 돌아가게 만든 기계는 한 시간 만에 삼만 통을 목적지에 맞게 착착 구분해주는 신통방통한 우편물 분류기.
안녕하세요. 네, 우와, 편지들이 그냥 이 동네 저 동네 알아서 척척척 이렇게 분류가 되던데 여기 우편물도 있어요?
네. 아, 당연하죠. 여기 우편 물류센터니까 그 편지도 자동화 시스템에서 우리 권역국에 배분할 수 있도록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런 우편물을 남에게 전달하는 아주 소중한 그 첫 시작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일하면서 보람되는 순간 혹시 있으셨어요?
늘 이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죠. 예, 내가 구분을 해서 수많은 사람들한테 배달이 된다고 생각하면 흐뭇하고 행복합니다.
기계가 거들곤 있지만 여전히 사람 손을 거쳐야만 이루어질 수 있는 작업들. 여기 집중국에서 빼놓을 수 없는 소중한 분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이분들, 우정실무원. 이 층에서 분류한 택배를 빈틈없이 쌓아 다음 행선지까지 보내는 막중한 임무를 맡은 분들입니다. 가로 세로 돌리고 돌려 정확한 각으로 물건을 쌓아 올리는 기술은 대한민국 최고!
이 차에 실을 때 각을 맞춰야 돼, 맞춰야지만 실을 수 있으니까.
음... 명절을 앞두고 눈에 띄게 늘어난 물량. 공백 없이 차에 실을 수 있도록 반듯하게 각을 맞추는 일이 보통 고된 게 아닙니다. 끊이지 않고 쏟아져 나오는 우편물 덕에 한시도 쉴 틈 없이 작업은 계속됩니다.
그러면 우리 아버님께서는 다른 분들 명절 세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도와주시는 거잖아요.
네.
그럼 안 힘드세요?
아, 당연히 하는 일이죠.
이렇게 새벽부터?
아, 제가 할 일이니까 열심히 해야죠. 그래야 또 우리 저, 저 고향의 어르신들이 좀, 좀 맛있는 음식을 드시죠.
아,
<laughs>
감동, 또 감동. 그렇죠. 이분들이 아니라면 풍성한 한가위는 있을 수 없습니다. 꽉꽉 들어찬 우편물 싣고 기다리는 고객들이 계신 곳으로 드디어 출발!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은 안 했는데 평소보다 한 두 배 정도 지금 늘어있는 상태고요. 아마 두세 배, 많게는 다섯 배까지도 아마 더 증가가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별 수통기간이라 다들 힘드시겠지만 힘내시고, 네, 화이팅! <laughs>
오전 일곱 시. 영암 집중국에서 출발한 우편물들이 목포 우체국으로 속속 도착하는군요. 이제 우체국이 눈코 뜰 새 없이 바쁠 차례. 대형 트럭이 쉴 새 없이 짐을 풀어놓으면 집배원분들은 정신없이 물건을 내려 정리를 시작합니다.
명절이니까 물량이 많죠.
그 어느 곳보다도 명절이 빨리 찾아오는 우체국. 평소 우체국에 들어오는 택배 우편물은 삼천오백여 통. 추석 특별 수송기간인 이맘때에 들어오는 물류는 평소의 두 배가 훌쩍 넘는 일평균 팔천여 통입니다. 말하자면 수송전쟁! 저 중에 내 택배는 어디 있을란가?
저희들은 항상 이제 명절 때 되면은 어, 일 년에 두 번씩 치르, 대목을 치르듯이 항상 바쁩니다. 평상시에 일평균 한 삼천오백 통 정도를 배달했는데, 아, 추석이 되면은 어, 칠천오백 통에서 많게는 만 통 정도가 아, 소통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부릉부릉 또 왔으라우.
또 왔어?
끝났나 하면 또 오고 어느 정도 정리했나 싶으면 또 쌓이고 웜의 끝이 어딘겨?
무거운 게 엄청 많다. 솔직히 어떤 물건은 진짜 힘들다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힘든 거예요?
네.
아유, 본인이 원하면 뭐 힘든 게 뭐 있겠습니까?
어, 힘든 게 대수냐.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에?
아니, 괜찮습니다.
그냥 저쪽으로 갈까요? 빠져, 빠져 있는 게 도와주는 거랍니다. 열심히 하세요.
남의 손에 맡기지 않으려는 책임정신도 투철. 사실 명절 대목 기간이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이지만 소포를 받아보며 고향의 정을 느낄 고객들의 얼굴을 생각하면 힘이 솟아난다는 진정한 영웅들. 차에 싣는 작업에도 순서가 있다? 먼저 배달할 것, 나중에 배달할 것을 잘 계산해 쌓아야 더욱 신속한 배달이 가능하다는데요. 그런데 그 순서는 어떻게 구분하죠?
이게 예. 바코드로 이게 찍으면 주소가 다 나와요.
아... 바코드 만세! 집 빼온 분들 일 도와주는 효자기계네요. 자, 마지막으로 등기까지 싣고 나면 준비 끝!
저희부터 웃고 <laughs> 배달을 하지만은 또 고객님도 웃어주시고 또 사실은 웃어주시고 고맙다 하면서 음료수도 하나씩 주시고 할 때마다 보람을 느끼고 참 거기서 힘을 얻고 그렇죠, 저희가.
고맙단 말 한마디에 힘을 얻는 분들, 오늘도 웃어주는 고객 만나러 출동합니다. 꼼짝 말고 기다리셔. 지금 갈란께.
오늘은 다 못 싣고 나왔어요. 지금 현재요. 너무 많아서 차 안으로 다 못 싣고 나가서 요놈 배달하고 나서 다시 우체국에 들어와서 다시 싣고 나가서 또 배달합니다.
땀으로 목욕했던 더운 여름 지나 다행이지만 힘들 때가 어디 한두 번이었을까요?
아파트 빌라 같은 경우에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작년에 쌀이 한 이십 개 정도 나왔어요. 이십 킬로그램짜리가. 그거 배달할 때 진짜 힘들었습니다.
혼자서 그걸 다 나르셨나요?
예. 네, 생선이네요.
오, 첫 번째 배달 가는 집이 어딘지 한번 따라가 볼게요.
예.
먼 길 달려온 택배 우편, 드디어 주인을 만납니다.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생물이 돼가지고 이거 원단 소식만 듣고 많이 기다렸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네요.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예. 딸들 오는 기분이에요. <laughs> 예.
바쁜 걸음 잡는 사장님의 푸름.
아니, 뭐 그런 거를 주십니까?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마시겠습니다.
고생하, 예. 더운데 고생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 일이 잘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다른 데도 배달 잘 가세요. <laughs>
하루가 다르게 간편해지고 편리해지고 있는 세상. 하지만 잘 보이지 않는 곳엔 여전히 몸으로, 땀으로 우리의 행복에 보탬이 되어주는 분들이 있습니다. 마음을 나누고 웃음을 나누는 우리 명절 한가위. 풍성한 한가위를 위해 애쓰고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추석
택배 잘 받으시오!